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지만 죄로 무너졌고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그런 존재가 되었는데, 하나님은 이런 인류에게, 우리들에게 두 가지 희망을 주셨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구원자를 약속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이런 죄로 말미암는 저주의 방향을 인간이 아니라, 죄지은 인생이 아니라 또 다른 곳으로 돌리셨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 결과 이 십자가 사건을 경험한 자들은 하나님 임재에 이르는 생명의 길이 열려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오 장에 언급된 이 인물들에 대한 정보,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건 별로 없습니다. 그렇지만 유일한 사실은 그들이 모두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에서 이렇게 추방된 이후부터 하나님은 즉각적으로 인간에게 손을 내미셨습니다. 끊임없이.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온 세상이 죄를 지었고 그 죄가 점점 확장되어서 세상 전체가 죄로 뒤범벅이 되고 심판이 임박한 그 상황, 노아는 그 시대 모든 사람들처럼 죄 가운데 있었고 또 그 죄가 그를 잡고 있었지만 노아를 노아 되게 한 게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이의 상속자가 되었다. 참된 믿음은 반드시 이렇게 행동으로 드러납니다. 노아는 믿었습니다. 그 믿음에 대한 증거는 그가 방주를 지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지금도 분명히 경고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죄 가운데 있는 우리를 위해 방주를 예비해 두셨는데 그 방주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가? 오늘 예배하는 자리에 있지만 한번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분은 나의 구주시고 나는 진정 그를 의지하고 신뢰하는가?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온다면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안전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도 이런 문제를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내 안에 나를 행복하게 하고 진정한 인생이 무엇인가를 알게 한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람으로 이번에 우리가 한번 같이 헌신했으면 좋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